이분은 제가 이거 중고로 해서 넘버를 달아서 김에다 판매를 했는데 이분은 직장을 다니면서 투잡을 했어요. 그러니까 산 키로수, 사간 키로수 그대로예요.
음,
출퇴근하면서 유가 보조 받고 병행해서 하다가 이제 직장이 바빠져 보니까 그거에 집중한다고 다시 되팔았어요. 오신 김에 들어와 있는 멧돼지 들어와 있거든요.
네.
그 달린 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것들은 이렇게 금액이 형성된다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음.
오신 김에. 오신 김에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 네, 네, 좋아요.
네. 오셨으니까 가시죠.
네. 네.
이게 어제 들어온 거예요. 이것도 좋아요. 깨끗하죠? 이분은 제가 이거 중고로 해서 넘버를 달아서 김에다 판매를 했는데 이분은 직장을 다니면서 투잡을 했어요. 그러니까 산 키로수, 사간 키로수 그대로예요.
음,
출퇴근하면서 유가 보조 받고 병행해서 하다가 이제 직장이 바빠져 보니까 그거에 집중한다고 다시 되팔았어요.
음. 저, 저쪽도 저거 아까 그거는 새 차라고요?
마, 많아져요. 새 차. 저게 육천 킬로미터 트랜스 파워게이트는. 어, 이거, 이거. 세차가니까 금액이 비싸겠죠?
음.
요거 해도 괜찮아요. 이십 년식 팔만 킬로. 다 있죠. 다 오토고. 무조건 오토 해야 돼요, 일 톤은. 오토 안 하면 의미가 없어요. 이십 년식. 이십 년 시월. 저거에서 넘버 달아도 되고, 아니면 요거 둘 중에 하나 해도 되고.
이거는 얼마나 일단
이것도 한 팔만 정도 탔어요. 팔만. 이게 이제 어제 온 거예요. 경남계 자바라가 달렸어요.
음,
어제, 그거는 이제 어제 와서 이렇게 깨끗하게 세차하고 광택을 하거든요. 상품화를 해요.
음,
깨끗하게. 어디 뭐 들어간 데 있으면, 뭐 찍힌 데 있으면 수리하고 하거든요.
음,
그것도 이제 오늘 오후나 이제 들어올 거예요. 나올 거예요. 그럼 자꾸 많아요. 저런 것도 넘버 달려있는데 다 떼고 이제 자가용으로 돌려놓은 거예요. 이렇게 기술력이 발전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꼭 하세요. 사 채널로 전 사이즈로. 와. 야, 해가지고 이벤트로 이런 거 할까? 요즘에 중형 화물들이 어려우니까 이 점 오 톤 이상들로 공략하게 해야 되겠다.
오, 이벤트.
이벤트로. 어, 이거 하나 만들자.
저거랑 김해 거, 저거랑 김해 거, 저 뒤에 거도
이백 킬로면 저거는 많이 탔나요? 얼마나?
육, 새 차라니까 오천 킬로인가 그래요.
오천 킬로미터?
운행을 안 했어요.
오천 킬로미터.
너무 장비가 다 돼 있고.
어, 트랜스 파워게이트.
네, 원래 이름이 이렇게 나와요.
음, 아, 맞아, 맞아.
이렇게 이 단으로. 안전감 있잖아요. 이게 저기 한번 내려보시면 이분은 사연이 있는 게 영상에 제가 이 차 매입할 때 올렸어요.
음, 음,
넘버를 달아서 신차를 제가 달아줬거든요.
음,
근데 이분이 자기 명의로 할 수 없어서 사모님 명의로 했는데 사모님이 사업자를 안 내준대요.
음.
일하지 말라고. 그래서 일을 못했어요.
어, <laughs>
사업자가 나와야 등재하고 유류카드도 만들고 하거든요.
그, 그렇죠. 예, 예.
일을 못해. 그냥 세워만 놨어요.
음. 보통 저런 거보다 한 몇백이 더 비싸구나, 그러면.
더 비싸죠. 이런 게 다 있고 리프트 가격만 해도 얼마예요? 리프트만 따로 달라도 삼사백이에요. 저게 전동 리프트거든요.
아, 이게.
리프트가 이게 모터가 이태리 거예요. 우리나라 게 아니라. 저기 보면 여기 모듈이 저쪽에 있어요. 이렇게 좀 일반 거하고 틀리게 생겼어요. 그럼 짐 실을 때도 간편하게 내려가지고 이게 이 단이거든요. 한 단 더 올라와요.
음, 음. 아, 이게 하나 더, 이만, 이만큼 있는 거구나.
그리고 다, 예, 한 단이 더 올라가요. 예, 예. 이 단 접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왜 그거 하냐면 사람들이 신차를 사다가 옮겨오는 이유 중에 하나도 장비가 다 돼 있잖아요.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이런 것만 해도 한 이백 이상 들거든요.
음,
음. 없어? 어제 다른 분을 보여줬었거든요.
아, <laughs>
그래서 키가 어디 갔냐?
아, 안에 봐야 뭐예요?
아, 새 거예요, 새 거. 비닐도 아직 안 뜯었을걸요? 위에? 뭐 이런데. 이 뒤에 공간 있잖아요. 이 공간이 없는 차들이 있어요. 일반 캡이라고. 짐도 놔두고 의자도 뒤로 젖혀지고 다른 없는 것들은 안 젖혀져요. 어. 볼 게 없죠. 에이에스 그대로 다 남은 거니까. 그리고 저런 것들은 또 뭐 팔만 킬로 이런데 이거는 그냥 한 킬로니까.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